유월 이일 목요일 새벽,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사울은 두 번에 걸쳐 하나님을 실망케 하였고 하나님은 그의 왕권이 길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울의 왕권은 이제 사울보다 더 나은 사람, 곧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에게 옮겨지게 된다는 것이 이미 선언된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 본문은 사울 다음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다름 아닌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여덟째 아들 다윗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선택되어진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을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우리를 돌아보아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사무엘은 교만과 아집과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을 생각하며 슬픔에 빠졌습니다. 사울의 실패가 왕정의 실패, 이스라엘의 실패, 더 나아가 하나님의 통치의 실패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한 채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이 망쳐놓은 하나님의 계획을 바로잡을 새로운 왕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슬픔을 거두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들레헴 이새의 아들 중에 새로이 왕으로 선택한 사람이 있으니 뿔에 기름을 채워서 그리로 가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실패를 만회하고 상황을 역전할 새 계획을 마련해 놓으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계획으로 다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도 사무엘처럼 사역의 실패나 고단한 상황으로 좌절감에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일어나 그 길로 나아가라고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실패한 과거에 슬퍼만 하고 앉아있기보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오늘 본문의 사무엘과 같이 실패 가운데 좌절해 있다면 우리를 새로운 계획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시 걸음을 내딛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물론 그 걸음을 떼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지만 주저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이었고 이러한 사무엘의 행보는 사울에 대한 반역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사울이 알게 된다면 사무엘을 죽이려 들 게 분명했습니다. 그렇다고 사울의 눈을 피해 이새의 집에 갈 수 있는 마땅한 방법도 떠오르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 발걸음을 떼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적절한 방법을 가르쳐 주시며 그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하기 위해 가는 듯 암송아지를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제사를 드린다는 명분을 가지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 제사에 이새를 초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은 사무엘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때그때 말씀해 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로 하나님은 방향과 목적만 알려주시고 세부적인 방법은 우리의 재량에 맡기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할 때에는 하나하나 가르치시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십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더라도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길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순종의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그 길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말씀을 묵상하며 순종의 길을 걸어간다면 말씀을 통해 순간순간 갈 길을 밝히 보이시는 하나님의 이정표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베들레헴에 도착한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을 한 사람씩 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이새의 장남인 엘리압을 봤는데 그의 큰 키와 준수한 외모를 보고 그가 왕이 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엘리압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시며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가족의 눈 밖에 있던 가장 작은 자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에 순종하여 사무엘은 그에게 기름을 부었고 그 순간 여호와의 영이 다윗과 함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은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은 얼마 후 여호와의 영을 받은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영을 보내셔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저 혼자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내버려두는 무책임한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된 다윗은 더 이상 가장 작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사이자 미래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가족의 눈 밖에 있던 가장 작은 자 다윗을 선택하셔서 사무엘을 통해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렇다고 외모가 볼품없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윗의 외모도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 할 정도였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보신 것은 그의 중심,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수 있는 그의 마음뿐이었습니다. 외모는 하나님의 선택에 조금도 영향을 주지 않은 것입니다. 이 말씀은 지나치게 외모를 중시하는 요즘 시대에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는 이미 키가 크고 외모가 준수했던 사울을 보며 사람의 외모 말고 마음과 생각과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는 이 시대의 사고방식에 동조하지 말아야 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겉사람을 꾸미기보다 속사람을 단정하는 데 힘쓰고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외모가 아니라 마음과 생각과 태도를 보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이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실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 판단하고 값을 매기는 세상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이 되기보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실패한 과거에 주저앉아 있지 않도록 새 일을 펼치시고 그 일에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이 되기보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통해 세워진 일꾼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북한과 열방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아 말씀의 역사를 풍성하게 누리게 하옵소서. 모이기에 더욱 힘쓰는 온 성도들 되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구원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키카티티 마을의 보건소 건축 중에 있는데 아무런 사고 없이 완공되게 하시고 많은 이들의 상처를 품을 수 있는 회복의 공간이 되게 하옵소서. 최근 들어 다시 기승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문현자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최혜랑 집사님의 아버님, 이외의 모든 환우들 가운데 치유와 회복의 은총 베풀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